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당신들이 나온 이집트보다 많은 땅입니다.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에 물을 줄 때처럼 씨를 뿌린 뒤에 발로 물을 대지만
당신들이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서 내린 빗물로 밭에 물을 댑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몸소 돌보시는 땅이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눈길이 해마다 정초부터 섣달 그믐날까지.
보살펴주시는 땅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신명기 네 번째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총 열두 번의 설교를 세 개의 파트로 제 마음대로 그냥 나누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주에는 신명기의 배경을 통해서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신명기엔 이런 배경이 있다. 두 번째 주에는 신명기의 주제, 율법을 지키고 따르는 이스라엘의 삶, 삶에 관하여서 나누었었고요. 지난주는 신명기의 방향성, 이제 어떤 곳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 가기를 원하시는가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신명기에 나오는 목적지, 바로 그 가나안 땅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성경은 전체적으로 같은 주제를 갖고 있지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이야기를 향해서 창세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이야기가 쭉 달려가는 내용입니다. 성경에, 성경을 한 주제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의 부재에서 하나님의 존재로서의 이동의 과정을 계속해서 성경은 나누어 주게 됩니다. 먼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아브라함, 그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까지 가는 그 여정도 하나님의 부재에서 하나님의 존재가 있는 그곳으로 향하게 되지요. 그 다음 이야기를 살펴보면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부재로부터 건져내셔서 다시 약속의 땅으로 향하게 하는 하나님의 존재를 향해 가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또 하나의 이야기는 포로기를 끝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멸망하고 나서 바벨론 치하에 있다가 페르시아 때가 돼가지고 그들이 다시 건짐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야기가 구약의 마지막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부재, 포로의 생활 속에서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존재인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이야기가 그 하나의 모티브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모티브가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이야기하고자 했던 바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으로서 살아가던 하나님의 부재로서 살아가던 우리를 건져내 주셔서 하나님의 존재, 그를 믿는 모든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는 은혜를 입어 그와 동행하게 되는 하나님의 존재로서의 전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야기. 이 맥락과 이 모티브가 성경에 계속해서 등장하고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큰 역사적인 맥락도 그렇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개인의 인물의 이야기, 한 사람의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이 모티브가 지속적으로 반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서, 예를 들면 다윗 같은 인물이지요. 다윗은 대표적인 구약의 인물인데 그는 원래 하나님의 선택으로 왕이 됐지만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합니다. 그가 범죄함으로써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존재로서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신약에는 대표적인 인물이 누가 있을까요? 네, 바울. 네, <laughs> 사도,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이 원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며 살아가다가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존재로 변화되어서 예수를 전하는 자로 변화되게 됩니다. 성경은 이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제 이 모티브가 적용돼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원래 하나님이 부재한 상태로 살아가는 죄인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그 십자가를 믿는 모든 자마다 그의 삶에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존재하는 인생이 되었다. 우리가 이 모티브 안에서 성경을 읽어 나가시면 훨씬 성경을 이해하고 또 성경 안에서 은혜를 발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모티브에 담겨있는 동일한 맥락 안에서 어떤 말씀을 나눠보고자 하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아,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세월을 마치고 모압 평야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가기 직전의 이야기가 신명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신명기 안에서는 모세가 계속해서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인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너희가 잘 먹고 잘 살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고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신명기를 통해서 계속하게 이야기, 계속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같은 맥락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정리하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장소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원래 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아 구원받은 자의 삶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가나안 땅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 구원받은 우리의 인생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이야기 안에서 가나안 땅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관하여서 이야기하실 때 신명기 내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통치하신다는 것이 전제됩니다. 그런데 이 통치를 경험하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 완벽한 의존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농업과 가축을 기르던 시대의 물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가나안 땅은 당신들이 나온 이집트 땅과는 다릅니다 라고 얘기해요. 이집트와 가나안 땅의 기후가 다르다는 걸 이야기하죠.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에 물을 줄 때처럼 씨를 뿌린 뒤에 발로 물을 댔지만, 이 발을 이제 다른 성경에서 보면 댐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는 잘 알고 있듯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강이 흐르는 곳이었죠. 그리고 물이 우기가 되면 물이 범람합니다. 그래서 이 범람한 물을 댐으로 막아서 물을 가지고 있다가 밭에다가 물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게 이집트에서는 너희들이 댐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물을 줬었지, 근데 가나안 땅은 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일 절에 당신들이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 내리, 하늘에서 내린 빗물로 밭에 물을 댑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산이 많고 골짜기가 많았답니다. 댐을 만들 수가 없는 지, 기, 지형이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농사를 짓고 물을 대려면 유일한 방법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비가 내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라는 나라는 댐을 만들어서, 인간의 노력으로 댐을 만들어서 나일강의 물이 범람했을 때 잠시 보관했다가 밭에 물을 대는 게 가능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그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인간의 노력으로 물을 보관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비가 내려야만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로서 밭에 물을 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의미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겠습니까? 그것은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대로 농사를 짓고 밭에서 무언가를 소출을 얻으려면 비가 내려야 되는데, 그 비는 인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주는 그 비로만 농사를 지을 수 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존해야만 이 나라가, 이 나라가 가나안 땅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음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자주 하는 표현인 늦은 비와 이른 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여름에 장마가 오는 게 아니라 이른 비, 한 봄쯤에 오고 가을쯤에 늦은 비가 와서 이렇게 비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하나님이 내려주시지 않으면 그 해 농사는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이 땅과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비가 내릴 수 있는 방법은 하늘에서 내리는 것밖에 없다. 이 하늘의 뜻은 하나님에게만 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져야 하는 태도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의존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먹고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지난주에도 봤던 말씀처럼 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몸소 돌보실 준비를 끝낸 그 이스라엘, 그 땅에 살아가는 자들은 이제 하나님을 의존하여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었죠. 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당신들 땅에 가을비와 봄비를 철따라 내려주셔서 당신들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거두게 하실 것이며.
십사 절에 보면 주님께서 당신들 땅에 주님께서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결국 계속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바는 하나님이 너네가 나한테 의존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에게 전적으로 의지해야 된다는 걸 말씀하시죠. 너희들의 힘으로는 비 한 방울도 내릴 수 없으니 이제 하나님인 나를 온전히 신뢰하고 믿는 믿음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그곳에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셔서 그 농사를, 그 나라의 안전함을 지켜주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의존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존함에 있어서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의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존해야만 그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부어주셨듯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인생을 전적으로 그분께 의존해야만 그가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시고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때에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움이 있을 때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고통과 문제를 부르짖는 그 의존이 있어야만 우리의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넘겨드릴 수 있는 것이죠. 원래는 내가 지고 가야 할 짐인데 그가 나에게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다 내게로 와라. 너희 짐을 내가 지고 가겠다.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의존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방법이 있다면, 특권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의존을 너무 못해요. 우리는 의존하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나서 그 뒤로 몇 번이고 하나님을 거부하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근데 우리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 다 나한테 와라. 내가 그 짐을 대신 져줄게. 쉬게 해줄게. 그렇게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성령께서는 우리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와라. 내가 너희를 위해 애통하는 심령으로 기도해 줄게 라고 하시는 그 성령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의존을 하지 못합니다. 내가 살아갈 만큼 살아가다가 내 힘으로 어떻게 버틸 만큼 버텨보다가 거의 인생이 끝에 왔을 때 그때서야 하나님께 찾아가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야, 비가 안 내리면 그때 나한테 찾아와서 기도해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너희들이 열심히 농사를 지어보다가 물이 필요할 때쯤 나한테 찾아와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그냥 항상 언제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안에서 나라를 이루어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할 때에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항상 예수와 함께 걷고 그분께 기도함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그분을 의존하고 그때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위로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댐을 만듭니다. 어떻게 하면 물이 오면 내가 한번 잘 막아봐야겠다. 또 배수로도 만들죠. 물을 대려고 밭에다 배수로도 혼자 애를 씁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의 댐이 무너지고 배수로가 흙에 의해서 막히고 나서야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진짜 괘씸한 게 뭐냐면 우리가 막 열심히 댐 만들고 해서 댐 무너지고 나니까 하나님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하나님 뭐 살아 계십니까? 우리는 이런 의도를 계속하는 거죠. 아까 뒤에서 찬양하면서 말씀을 잠깐 묵상, 제 설교를 잠깐 묵상했는데 어, 개척하고 나서, 개척 누가 했습니까? 제가 했죠. 개척하고 나서 어, 우리 수요예배 때도 나왔지만 일 년 육 개월의 시간을 네 명이서 버틸 때에 하나님께 항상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어, 하나님 진짜 왜 이렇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근데 아까 찬양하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근데 개척 내가 했는데 그 하나님한테 찾아가가지고 야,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하나님 너가 했잖아. 왜 나한테 도와달라 그래? 이런 마음은 아니셨을까라는 생각이 불현듯 지나갔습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우리의 인생 자체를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못해요. 우리의 인생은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내 마음대로 댐을 만들고 배수로도 파고 물을 어떻게든 대보려고 별 노력을 다하다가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삶이 잘 풀리지 않으면 그때 돼서야 하나님께 찾아 나서는 거죠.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시기는 합니까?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그때그때 나한테 와서 물 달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항상 모든 여정 속에서 나와 함께 걸으면 알아서 내가 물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병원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십니까? 저는 뭐 치과 가는 걸 다, 보통 다 그러시겠죠. 치과 가는 게 제일 괴롭지 않으십니까? 다른 게 또 괴로우신 게 있겠지만 전 치과가 괴롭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치아가 썩지 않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요. 어, 하루 세 번 이빨 잘 닦고 치실 잘하고 뭐 필요하면 가글도 하면 치아가 썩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이걸 잘 지키지 않죠. 아, 저는 잘 지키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아, 여러분들은 다 일반화하는 건 아니고 저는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치아에 충치가 생겨요. 저는 뭐 금니, 은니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충치가 생겨요. 그 충치가 생겨서 병원 가서 혹시 여러분들 의사 선생님 멱살 안 잡잖아요.
야, 나 충치 생겼어. 너 왜 나 충치 만들었어? 라고 하지 않잖아요. 누구도 그러지 않습니다. 의사는 잘못한 게 없거든요. 의사는 그냥 우리한테 명확하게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이빨 잘 닦고, 치카치카 잘하고, 치실도 잘하고, 그러면 충치가 생기지 않습니다라고 우리는 이미 충분한 예방의 정보가 다 주어졌는데 우리가 스스로 관리를 하지 못해서 이빨 썩잖아요. 누구도 우리는 의사 멱살 잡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잘 생각해보면 하나님 멱살을 잡습니다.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우리 맘대로 우리의 삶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다가 우리 삶에 시련이 닥쳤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얘기합니다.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잘 생각해보면 우리의 신앙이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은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인생은 우리가 절망과 어려움에 빠졌을 때만 찾아오는 신앙이 아니라 모든 여정을 그와 함께 걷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실 준비를 끝내셨고 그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기만 하면, 나라를 이뤄가기만 하면 그 물을 대실 준비를 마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농사 때만 자기를 찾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영원히 언제든지 하나님을 찾아서 함께 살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도 동일한 것이죠. 저는 일기예보와는 상관없이 사는 사람입니다. 그냥 제가 집 밖을 나설 때 비가 안 오면 우산을 들고 가지 않아요. 지난 화요일도 집 밖을 나설 때 비가 오지 않길래 그냥 떠났고, 근데 성수에서 예배를 마치고 나왔는데 폭우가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미 기상예보는 비가 온다고 써 있었어요. 근데 제가 우산을 안 친 게 잘못이죠. 근데 그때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 왜 내게 비를 내리십니까? 이러면 어리석은 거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말씀하실 때 포기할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해야 됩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왔던 인생의 걸음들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을 때 순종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비가 안 온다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언제 닥칠지 모르는 그 비를, 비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우산을 항상 챙기고 걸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항상 우리의 인생에 동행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그와 함께 걷고 그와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 속의 원, 세상의 원리로 생각해 보면 누군가를 의존한다는 것을 나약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을 우리는 보통 나약하다고 얘기하죠. 야, 혼자 굳세게 살아. 혼자 열심히 살면 되지 왜 남을 의지해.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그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이 가는 곳 어디에서나 모두들 당신들을 두려워하게 하며 당신들을 무서워서 떨게 하실 터이니 아무도 당신들 앞길을 가로막지 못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이 우리를 연약하게 만들고 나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존하여서 그를 의지하여 살아갈 때에 오늘 말씀대로 누가 강해진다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이 강해진다고 얘기하잖아요. 당신들이 가는 곳 어디에서나 모두들 당신들을 두려워하게 하며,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존했는데 이 이스라엘이 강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나약해지는 길이 아니라 세상의 원리에서 사람을 의지하고 뭔가 뭐 딴 걸 의지하는 건 나약해지는 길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원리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은 그 인간이 강해지는 방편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연약하고 나약할 때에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한다면 이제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가 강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승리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이 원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의존하게 하는 길인 것입니다. 내가 그를 의존했더니, 내가 하나님께 나의 삶을 다 맡겨드리고 온전히 의존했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능력이 네 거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내 힘이 네 힘이야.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의존해야 됩니다. 근데 종종 우리의 신앙이 뭐가 문제냐면 하나님이 나를 의존하는 걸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의존하는 걸로 생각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제가 자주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지만 우리는 항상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드린다고 생각하죠. 하나님, 내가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 헌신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다 맞는 표현이긴 하지만 이것에 대한 결과가 항상 나를 깎아내고 희생한다고 생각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내가 예배 드렸습니다. 내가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읽었습니다. 내가 정말 시간과 마음을 들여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습니다. 내가 주님께서 순종하라고 하셔서 순종했습니다. 헌신했습니다. 희생했습니다라고 하는 결과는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강하게 해주심에 있습니다. 나를 깎아내는 여정이 아닌 거죠. 나의 막 내가 짐을 다 하나님의 짐을 다 지고 주님 내가 주의 길을 걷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주의 길을 걷기만 하면 그가 우리의 짐을 가볍게 여겨주시고 이제 그의 능력으로 우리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했냐면, 우리가 다음 주부터 보겠지만 우상숭배를 하면 안 됐고 예배 제대로 드려야 했고 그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야 했습니다. 얼핏 신명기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제사 이렇게 드려라, 우상 이거 하지 말아라, 이거 뭐 이렇게 먹지 말아라, 이거 심지어 이 신명기 말씀에 어떤 내용도 나오냐면 대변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도 나와요. 성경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뭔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계속 뭔가를 요구하고 막, 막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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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렇게 해야 하는 결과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그렇게 살아가는 이스라엘을 몸소 돌보셔서 끝까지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 우리의 삶을 헌신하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너희 짐을 다 지어줄게. 내가 너희의 내 능력으로 살아가게 해줄게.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역사해줄게. 라고 약속하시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의 섭리, 그분의 계획이 살아 숨쉬는 땅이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통치의 섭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살아 숨쉬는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비를 내리시고 그 나라를 강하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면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진노하셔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며 당신들은 밭에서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들은 주님께서 주신 기름진 땅에서도 순식간에 망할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듯이 말씀합니다. 당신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면 당신들에게 진노하실 거다. 그래서 하늘을 닫을 거고 비 한 방울도 내려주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을 의존하는 나라에게는 반대로 하시는 겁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그 나라를 강하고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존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조금 힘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존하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선택지를 줘서 야, 이때는 의존하고 이때는 마라. 언제 너가 원할 때 의존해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지속적으로 항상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존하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그 나라가 유일한 살 길이고 그것이 그 인생이 유일한 살 길임을 말씀하는 거죠. 적당할 때만 따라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가물었을 때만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언제든지 비가 필요할 때만 나를 찾아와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계속해서 삼백육십오 일 아침부터 밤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 번제라고 하는 것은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게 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절기와 시간들로 하나님을 찾아 나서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해야만 그 나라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능력을 그 나라가 온전히 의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이스라엘의 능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적당히 따라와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적당히 나를 믿어봐. 그럼 내가 조금씩 조금씩 도와줄게 라고 말씀하지 않지요. 성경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우리에게 큰 메시지는 야, 십자가 지고 따라와. 이것을 무엇으로 의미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갖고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이 명령은 그리스도와의 영원한 동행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바울의 가르침들도 좀 생각해 본다면 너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자가에 너를 못 박으라고 말씀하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적, 적당히 십자가에 못 하나를 짊어지고 갖고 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냥 못 하나 박을 정도의 용기로 따라오라고 하지 않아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너를 내가 십자가에 다 못 박혔다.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혔다 라고 말씀하죠. 골로새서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따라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결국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적당한 따름을 결코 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의 삶에 마찬가지로 그 영원한 나라를 허락받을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적당히 따라, 적당히 믿어. 그럼 내가 영원한 나라를 허락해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닌 것이죠. 또한 적당히 따라오면 그럼 하나님 약간 그 나라에 적당한 땅만 주시면 안 됩니까? 이런 우리의 생각도 있, 있겠지요. 하나님 뭐 비옥한 땅 말고 그냥 뭐 적당한 땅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의 뭐 마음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영원한 나라의 전적인 따름, 영원한 의존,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삶의 걸음을 옮겨가신다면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적셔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예수 따름에 있어서 이 전적인 의존이 드러나는 정말 놀라운 유일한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죄와 사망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쫓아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감에 있어서 죄와 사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 힘과 내 능력은 단 하나도 없, 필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적으로 의존해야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의존하지 않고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빵 프로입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아니에요. 그냥 빵 프로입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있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존해야 했다면 이제 그와 동일하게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존하여서 살아가야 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오늘의 삶, 여러분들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의미는 내가 죄의 문제를, 이 사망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해결할 수 없었기에 나의 인생의 문제도, 나의 삶의 모든 걸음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결코 살아갈 수밖에 없, 살아갈 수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삶의 걸음의 모든 여정, 모든 인생의 순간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삶의 모든 계획들과 목표들과 목적들과 방향들 속에서 예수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기억하시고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 그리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 그 약속의 땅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순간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어떤 순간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걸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아갈 수 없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고 전적으로 의지하여서 그 나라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능력이 되는 그러한 인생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먼저 같이 기도하실 때에 주님, 내가 이제 이 삶의 여정을 걸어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뜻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인생 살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의 삶을 내 뜻과 내 방향과 내 생각대로 살아가